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장여행기입니다. 저는 오늘 남편이랑 함께 광저우로 왔습니다. 광저우 공항에서 호텔까지는 지하철을 이용할 생각이고요. 지하철 타고 호텔 가서 호텔에서 뵙겠습니다. 저희는 메트로를 탈 거라 오른쪽 맨 위에 있는 화살표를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저희가 과일 먹으려고 갖고 다니는 칼이 있는데 그 칼이 걸렸습니다. 예. 아, 안 걸릴 줄 알았는데 공항에서 잽싸게 걸려버렸네요. 이때까지 다니면서도 안 걸렸었는데. 과일 깎는 건데 봐주지. 어? 어? 진짜? 아니야. 보관할 거야 아마. 어, 물어봐야지. 아니야. 칼을 가져가도 되나요? 谢谢. <laughs> 谢谢. 칼 다행히 예, 안 뺏어 갔고요. 어, 포장을 굉장히 단단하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예 스카치 테이프로 붙이고, 그리고 경고문 같은 건가 봐요. 뭐 아니면 다른 지하철역에서도 걸릴 수 있으니까 동봉했다, 뭐 검사했다 이런 표시일 수도 있고요. 제가 좀 이따가 호텔 가서 예, 어떻게 동봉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행히 안 뺏겼습니다. 아우, 과일 먹어야 되는데 이거 뺏기면 과일 먹기 진짜 나쁘거든요. 저는 이제 지하철 타고 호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여기 삼 호선 내렸고요. 이렇게 내려서 그냥 바로 건너편이 이 호선입니다. 이 호선이 와서 타고 가야 될 것 같고요. 오, 여기, 여기 광저우 애들이 저 너무 많지. 조그만한 애들이, 그지? 다섯, 여섯, 일곱? 아, 저런 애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여긴 정말, 오, 애들 보기가 우리나라는 힘든데 여기는 정말 애들 천국입니다. 아, 귀엽기도 하고요, 애들이. 부러운 현상입니다. 애들 많은 예, 중국 광저우에서 이 호선 타고 호텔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가려? 연예인이야 자기가? 아, 나 진짜 웃겨 죽겠네. 우리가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러면서 얘기하면서 내가 excuse me 이러면서 내렸잖아. 중학생 같아. 그러니까 친구가 하나가 韩国 그래서 그러니까는 같이 있던 애가 조용히 하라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韩国 이랬더니 真的真的 이러는 거야. <laughs> 정말이냐고. 真的 이러더라고. 자, 저희는 지금 어, 여기 삼원리라는 데서 내렸습니다. 중국말로는 제가 중국어를 잘 못해서 제가 이제 한 사 개월 차 돼가거든요. 중국어 한지. 근데 결석을 하도 많이 해서 예, 아는 게 제대로 없는 초급 중국어생입니다. 싼 유엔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뭐 여기서 내려서 이제 호텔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 지금 광저우 와서 느낀 게 지하철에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아이들의 천국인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신기해요. 아이들 없는 서울에서 살다가 아이들 많은 걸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 예. 호텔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 지금 호텔 찾고 있고요. 가도 돼? 남편 호텔 찾...
하라고.
어, 맛있겠다. 아, 남편이 요거, 요 식당 사람이 좀 있다고 먹을 거냐고 물어봤는데 저는 일단 어 여기 여보 여보 여기 여기 맛있겠다. 여기 여기 찬띵 여기서 한번 먹어보자. 먹고 먹고 갈까? 배고파 안 고파? 아, 그럼 그냥 가자. 좀 이따가 먹자. 여기도 돼지집이다.
족발밥집인가 봐.
그런가 보네. 여긴 족발밥인가.
응, 족발밥. 먹어, 그럼 먹어봐.
저는 저는 배가 고픈데 남편이 조금 덜 고프다고 해서 예, 체크인부터 하고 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당신 말대로 지하철역 앞이라 먹을거리가 많네. 남편하고 오니까 편하네요. 그냥 남편이 다 알아서 그냥 길 찾아가고. 저희가 우시에 저 한팅 호텔을 갔을 때 굉장히 깨끗하고 조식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중국 호텔들 중에서 꽤 조식이 괜찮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광저우에 요 한팅 호텔이 있길래 그래서 여기를 예약했습니다. 이렇게 과일을 팔고 있네요. 이거 뭐야? 포도하고 이거는 자두하고 위에 상한 것 같습니다. 호텔 들어가서 체크인 해볼게요.
여권?
어, 여권. 차나 마셔야 되겠다. 판단 해볼게요. 날씨가 더운데도 차가 미지근합니다. 시원하지는 않아요. 我不懂中国,韩国. 예.
예.
Thank you. 여기는 조금 까탈스럽네요. 돌아가는 항공권 구매했냐는 것까지 다 확인하고 그리고 여행 온 목적이 뭐냐고까지 물어보네요. 중국에서 처음이에요.
얘네는 이동할 때마다 뭐 다 기록하잖아.
어, 근데 한 번도 호텔에서 이렇게 물어본 적까지는 없었잖아. 谢谢. 야, 한팅 호텔이 확실히 좀 많이 작아요. 여기가 가격이 한 지금 일 박에 칠만 원 정도 하는데 많이 작습니다. 저번에도 좀 작았는데 여기도 지금 좀 작은 편이고요. 예, view는 없습니다. 그냥 예, 요런 view고요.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뭐 깨끗만 하면 됩니다. 어, 여기 화장실 보이시죠? 샤워실 따로 있고 예, 변기 따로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박에 한 칠만 원, 육만 팔천 원 정도 되는 한팅 호텔이었고요. 조식 한번 기대해 보면서 호텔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 이렇게 포장이 돼 있습니다. 제가 중국말 몰라서 이거 번역기 한번 돌려볼 건데요. 공항 지하철에서 짐검사하면서 걸렸습니다. 걸렸는데 이거 빼갖고,
해당 품목은 밀봉되어 있으므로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하철 구역 내에서는 패키지를 열지 마십시오.
저희 남편이 제가 걸린 거 이거 나이프 빼는 거 촬영했는데 촬영하지 말라 그래서 중간에 멈췄고요. 이렇게 밀봉해 줍니다. 다행인 게 제가 후기 보면 아예 뺏겼다는 분들이 많거든요. 패킹해줘서 뺏기지는 않았습니다. 좋은 칼이거든요. 그래서 뺏기면 약간 배 아플 뻔 했는데 뺏기지 않았다는 후기였습니다. 저희는 이제 나가서 예, 밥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보, 우리 후기 좀 좋은데 여기 음식점 찾아갖고 후기 좋은데 좀 가, 가보면 안 될까? 호텔에서 나왔습니다. 예, 배가 고파서 밥을 좀 먹으러 갈 거고요. 어, 육교를 건너갈 거예요. 건널목이 없어서 이렇게 육교로 건너가야 됩니다. 거리 구경하면서 사람들 많은 곳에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육교를 건너서 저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교 내려왔고요. 이쪽에 상점들이 있네요. 여기 음식 먹는 거리는 아닌 것 같고요. 저분 옥수수 먹고 오는 거 보니까 옥수수 어디서 파네. <laughs> 아, 당신 코가 개코네. 남편이 옥수수 냄새가 난다 그랬는데 요게 <laughs> 주범이었습니다. 아, 진짜 저희 남편 개코인데요. 어디로 갔지? 응. 여기가 저녁에는 먹거리촌인가 봐요, 여보. 그지? 뭐야?
하나 먹어볼까?
저기 먹어보고 싶으면 먹어봐. 여보, 여보, 여보. 햄, 햄, 햄. 어떤 거?
하나.
아니면 이얼서스 사위안? 얘네 소세지 맛있더라.
맛있어.
맛있다. 음, 근데 냄새는 좀 나긴 난다. 음, 그래도 맛있다. 팔백 원짜리잖아. 음, 여기, 여기, 여기 사람이 꽤 있는데?
어, 난
밥, 밥대가 아닌데 사람이 꽤 있네. 이런 거 파네, 여보. 족발하고. 이런 걸 세트나, 세트나 보네.
먹어봐.
저희 삼십짜리 택했습니다. 조리하시는 것 같은데요. 다 전기로 하시네요. 여기 보면 요 밑에 있는 숫자 있잖아요. 이렇게 숫자들이 있는데 이게 이십오 원, 삼십 원, 삼십오 원, 사십 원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에 따라서 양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요렇게 양념이랑 반찬도 있네요. 여기 사람들이 여기서 반찬 갖고 가고 있으니까 저도 먹어볼게요. 저는 요거 죽순 같은데 죽순 좋아해서 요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림이랑 틀린데?
빨간 양념인 줄 알았더니.
돼지 갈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아, 그림이랑 좀 많이 틀립니다. 예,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마-, 너무 많이씩 갖고 오지만 조금씩 갖고 와보고 먹고 먹어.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지 없어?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우리나라로 치면 신맛 나는 백김치를, 어, 볶은 거예요. 기름에. 뭐 맛있지도 않고 맛없지도 않은 그런 맛입니다.
여기는 양배추인데요. 그냥 기름에 볶은 맛입니다. 돼지갈비고요. 맛은 있는데, 음, 우리나라 그냥 간장 돼지갈비 맛인데 얘네 향신료가 약간 납니다. 향신료 약간 나는데 거북하지는 않은 향신료 맛입니다. 얘가 죽순인데요. 어, 되게 맛있어요. 조금 짜기는 한데 매콤한 게 아작아작한 게 너무 맛있네요. 제가 죽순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저희 남편 맛이 없다는데 저는 지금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미원의 맛이다. 얘, 이 국은 아 진짜 저 미원의 맛입니다. <laughs> 육수라기보다는 미원을 듬뿍 넣은 맛이고요. 처음에 먹었을 때는 미원 맛 같았는데 여기 지금 안에 상추뿐만 아니라 샐러리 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샐러리 잎이랑 돼지고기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요. 미원 맛이 나는데도 굉장히 상큼합니다. 얘가. 뭐 삼십 위안이면은 육천 원 정도 하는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고, 여기가 지금 시장거리예요. 밥 먹고 시장거리 한번 휙 둘러보도록 할게요. 광저우가 무역의 도시는 맞나 보네. 여기는 신발 도매상들이 있는 곳인 것 같은데, 어, 외국인들이 주인이 많네. 현지인보다. 이런 게 많네. 여기가 딤섬의 도시라 그러더니 여기도 진짜 엄청나게 죽이 삼 점 영밖에 안 해. 나 저 죽 되게 좋아하는데 저 죽이 삼 점 영밖에 안 해. 싸다. 저 안으로 쭉 들어가 봐.
조금만 더 내렸으면 만두 먹었을 텐데, 그치?
먹은 거 어떻게 할 거야? 후회하면 어쩔 거야? 과일이 흔하지가 않네. 과일이.
과일은 과일, 과일 도매시장 간다니까.
아니 당장 오늘 먹을 게 없잖아. 오늘 뭔가 먹어야지. 요 상표에서 제가 얘를 시키려고 했어요. 제가 위챗으로 시켰는데 이 금액이 사 점 구 위안이 아니고 팔 점 팔 위안이 나오는데 冰的, 冰的, 冰的.
오케이.
저분이 그냥 결제를 하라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요거는 매장에 직접 와서 사면은 사 점 구 위안이고 위챗이나 알리나 이런 걸로 시키면 팔 점 팔 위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할인율이 직접 이렇게 결제를 했을 때 더 싸다고 얘기해 주셔서 제가 요거 사 점 구 위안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만큼의 그 비주얼은 아니다. 음! 음, 진짜 맛있네. 달아서 맛있나 보다. 귤맛 진짜 많이 나네요. 이거 청귤 같아요. 우리나라로 치면 청귤 같은데 설탕을 조금 적게 넣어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다음번에는 설탕 적게를 외우고 다녀야 되겠다. 볼, 볼만한 게 있어?
없어?
네, 동네 공원에 탁구대가 이렇게 있어요. 네 대가 있습니다.
근데 야, 탁구대가 되게 좋아.
자기 어떻게 알아? 자기 탁구 잘 쳐?
나 탁구 잘하지?
해보, 해, 해보자 그래, 애들한테. 네, 탁구대가 있어서 구경 한번 하고 갑니다.
애들 진짜 많다니까. 이거 봐봐봐.
아까 우리가 얘네 꼬맹이들이 막 노래 불렀어.
아, 그래? <laughs> 애들 진짜 많아. 아, 여기 여보, 여보. 돈 받고 이런 것도 있다. 옛날 왜 동네에 말 타는 거 이런 거 오는 것처럼 여기도 돈 받고 하는 데인가 보다.
이거 우리나라 뉴스에 나오지. 황금호르몬 나왔다고.
<laughs> 애들 진짜 많다, 여기는. 어머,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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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도 옛날에 진짜 이렇게 목마 타는 거 백 원, 이백 원 주고 탔는데 동네 아저씨가 갖고 와서요. 우린 이런 게 다 사라져.
리아카, 리아카.
어, 리아카여서 리아카보단 큰 거였지 않았어? 이렇게 해놓고.
리아카 이렇게, 이렇게 타는 말 거였어.
여기도 맛집인가 봐. 여기도 사람들 많네. 어, 여긴 진짜 삶이다. 현장이다. 삶의 현장이다. 진짜 애들 많은 거 보면 기분이 정말 좋아요. 여기는 뭐 정말 꼬맹이부터 한 중고생 애들까지 다 있네요. 요렇게 아주 그냥 배드민턴도 치고 탁구도 하고 애들이 노래도 부르고 시장이다. 여보, 여기 시장 가보자. 여기 시장 있어서 시장 한번 가볼게요. 조그마한 시장이다, 그지?
저녁이라서
저녁 장 섰나 보다.
생강, 생강.
생강. 그래, 우리나라도 지금 생강 많이 나는데 오 원이면 엄청 싸네. 이야, 요거는 연근, 요거는 유기안입니다. 아우, 제가 중국은 시장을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여러분 진짜 뭐 보여드릴 게 있나 싶지만 제가 시장을 너무 좋아하는 관계로 시장을 오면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다니까는요. 여긴 진짜 동네 작은 시장이네요. 요거는 또 제가 또 처음 보는 야채 종류 같은데요. 아까 할아버지들이랑 할머니들이 여기서 갖고 오셨나 보다. 그지 여보? 장봐 갖고 온 게 크게 뭐 볼 거는 없네.
저녁거리 사러 오는 데지 뭐.
어, 어, 창거리 사러 오는 데지 뭐. 여기 골목이 또 있어서 제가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는 과일이 주가 되고 있습니다. 비파가 지금 있네. 비파가 지금 날 계절이 아닌데 나네. 여보, 저거 맛있더라. 윤이랑
딱 먹을 것만 사. 딱 먹을 것만.
딱 먹을 거 얘. 시메이.
이게 뭔데?
저게 서양자두 같은 건데 얘 먹으면 안 되겠다 여보. 안 싱싱하다. 저 시메이가 어떤 건 맛있고 어떤 건 맛이 없더라고요. 꼭지가 약간 시들하면 질기고 육즙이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딱 그래서 안 삽니다. 중국은 이렇게 부위별로 해체를 해놓고, 저건 양이야? 돼지야? 돼지네, 돼지, 돼지, 돼지.
노딱지네,
아, 광저우는 이렇게 고기나 이런 것들을 양념, 간장 양념에 재우는 게 요 지방의 특색 같습니다. 동네 시장이라도 막 아주 작지는 않네.
장미차. 우리 꽂혔던 장미차.
어, 어.
칠십 년 전통이래.
쪄놓은 거? 아니야.
안 쪄주나?
안 쪄줘.
찌는 데가 없네.
우리는 여기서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예, 포기합니다. <laughs> 칠십 년 전통이라고 먹어보고 싶다는데 먹어볼 수가 없죠.
이렇게 밥 먹으면서 본 동네 시장 끝냈고요. 저희 호텔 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또 구경할 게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과일 잘라놓은 거 하나 사자. 그냥. 망고도 있고 되게 많네. 망고, 망고, 수박. 너무, 너무 싸다. 이거 오 원 주고 샀습니다. 과일이 너무 싸요. 한 팩 천 원입니다. 천 원. 힘들게 사서 까먹을 필요도 없네요. 아유. 여보, 저 앞에가 이게 다 쇼핑몰인가 봐. 이 노란 게. 그지? 여기 그냥 한 번만 쑥 들어가 보고 말자. 우리가 뭐 도매상도 아니고 우린 들어가 봐야 환영도 못 받아 이런데. 이거 봐봐. 이 보따리 봐봐. 못 찍게 하겠지? 이런데 못 찍게 한다 그러던데. 진짜 광저우 여기 대단합니다. 옷상가들이. 옛날 우리나라 동대문이 이랬는데, 그지 여보? 완전 다 뺏긴 거 아니야 이거, 그지? 여러분, 제가 젊었을 때 동대문 가면 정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동대문 다 죽어가잖아요. 중국 <laughs> 때문인가 봅니다. 와, 진짜 대단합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스타일이 중년인가 봐.
스타일이 중년 아니고 아프리카계잖아.
중년 아니냐?
아프리카 사람들이 엉덩이가 지금 봐봐. 엉덩이가 다 뒤로 가게 해놨지. 엉덩이 빵빵. 엉덩이 부각된 패션들 봐봐. 이거 틀리잖아. 봐봐. 우리가 입을 옷은 없다. 음. 이쁘네. 이쁜 건 되게 이쁘고 이렇게 많으니까 이쁜지 몰라서 그렇지. 근데 우리나라 스타일은 아니다 일단. 여러분, 옷들이 예쁘면 계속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우리나라 옷은 아니에요. 어, 여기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 밑에 짐 쌓아놓은 거 보면 아프리카계 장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물건 해가는 것 같고요. 여기 옷 도매 시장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녁 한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저희 아까 옷 도매시장 갔다가 지금 마사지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이라 차가 좀 막히는 것 같고요. 보다시피 오른쪽으로 꽃이 피어 있는데, 어, 시월 말인데도 불구하고 날씨는 굉장히 따뜻합니다. 낮에는 이십팔 도까지 올라갔는데 반팔 입어도 좀 더웠고요. 지금 혹시 추워질까 봐 긴팔 입었는데 살짝 더운 정도입니다. 마사지 찾아가서 제가 얼마 하는지 또 기록 남기겠습니다. 이 건물입니다. 여기 마사지 집이 있어서 왔습니다. 근데 여기 맛집도 있나 봐요. 사람들이 엄청 서서 기다리고 있는 거 보니까. <gasps> 여보, 여기 대기하고 있어 사람들. 좀 이따가 저기서 저녁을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사람이 워낙 많아서. 여기가 아닌가 봐요.
OK，
음, 아, 아, 이걸 찍어야, 큐알을 찍어야 되는구나. 우리가 구매를 하면.
这两个都是七十分钟，这里、这里、这里。
음, 어, 나는 여기 주로.
哦。
아, 오십 분 마사지에 이십 분이 찜질이래, 그냥. 칠십 분짜리가. 어, 이제 마사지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지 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차를 예, 주십니다. 음, 이것도 파는 거네. 이렇게 파나 봐요.
한약재도 팔고 있고요. 그리고 비계까지 예, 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 차 마시고 그리고 마사지 받고 나면 차도 주고요. 그리고 마사지 이제 끝나고 나면 한약재가 들어간 쿠션을 목이랑 허리에 대주는데 아우, 그것도 정말 괜찮습니다. 일 인 칠십구 위안이었고요. 예, 마시고 내려가서 훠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주로 이거를 많이 먹는데요. 이 죽을. 그리고 제가 잘 들은 건지 모르지만 가르쳐 주신 분이 영어로 얘기해 줬는데 재료를 보고 직접 골라서 갖고 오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맨 위에 에이 육십삼이라고 돼 있잖아요. 한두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고 지금 대기가 여덟 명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에이 육십칠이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섯 팀 들어가고 난 다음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둘이, 아, 어, 위챗으로 들어가야 되나?
哦，我点两两个人可以。
양, 양걸. 저게 그거야? 오, 십이 위안. 그 다음에 초록색은 십삼, 하얀색은 이십팔 위안. 여보, 이거 하나 먹어볼래.
오이.
어, 오이 하나, 오이 하나.
어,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아,
자기 뭐 다 먹고 싶으면 담아.
이건 뭐 넣어야 되겠지.
그거는 하나 넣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여보, 이거 하나 집어넣자. 이거 맛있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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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새우가 막 살아서 뛰어. 오, 요거 하나 하고. 그건 배추 아니고 상추다. 배추 넣는 게 낫지 않을까, 여보? 시금치 하나 하자, 여보. 시금치. 우리, 우리 이 버섯 먹어본 적 없잖아. 얼마야, 그러면?
아니, 뭘 돈 계산을 해. 나중에 하면 되지. 거긴 안 넣어도 돼.
거긴 안 넣, 거긴 안 넣어도 돼? 이거는 새우랑 연어 알이랑 들어있는 것 같아. 이거 하나? 하나, 하나만 주세요. 쉐쉐. 자기 전복 먹어라.
저걸 삶아 먹는다고?
어.
생굴 먹는 거지.
만두 하나 할까?
어.
곱창은? 소곱창이겠지? 양곱창 아니겠지? 여보, 우리가 참기름이라고 먹는 게 저거 땅콩기름이 맞네.
어, 우리 많이 봤지.
봐봐. 참기름이 아니고 땅콩기름이네. 그지? 봤어? 아까 쏟는 거? 얘는 뭘까? 땅콩 같아. 집어넣어줘. 땅콩이야.
짜땅콩이야.
얘가 땅콩 기름이었습니다. 얘는 느낌에 뭘까? 우와, 기름이야.
씀마요, 그래, 씀마.
찌마, 찌. 얘는 뭘까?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어?
이거 맛 이상해. 이거 그런 냄새나. 고수가 더 센 향. 먹어봐봐.
자기도 못 먹겠지? 음, 엄청 집어넣네 얘를. 저희 남편은 예, 옆에 현지인이 넣는 거 요것도 집어넣어 갖고 왔습니다. 저의 소스는 간단합니다. 예, 고수나 이런 향채를 하나도 못 먹어서 보이는 파란색은 저는 파 집어넣습니다. 남편이 가지고 온 배추입니다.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요겁니다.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이거 너무 많이 갖다 놨나 봐. 다른 사람들 비해.
먹고 갖고 오나 봐. 그치?
어.
눈이 돌아갔지? 이렇게 저희가 시킨 거, 예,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저희가 좀 많이 갖고 왔는데요. 먹고 갖고 오는 건가 봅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새우 완자 다 지금 뭉개졌습니다. 저희가 막 담아가지고요. 여기 분들은 막 안 담으시더라고요. 요거는 오징어나 뭐 이런 거 같아요. 이런 거. 버섯이죠. 요것도 넣어볼게요. 끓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laughs> 예. 여러분, 버섯 때문에 지금 국물이 노란색으로 변했어요. 버섯?
오리궁뎅이 버섯이야?
아니지. 노루궁뎅이 버섯은 이렇게 포실포실하지. 여보, 색깔이 변한다?
싱거워.
싱거워?
싱거워.
소스를 듬뿍 찍어 먹어. 싱겁대요. 음, 나는 좋다.
어?
나는 좋다. 이건 너무 좋다. 여러분들, 죽에 진짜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이 소스가 되게 짭짤하거든요. 여기다 먹으니까 전 진짜 좋은데요. 차라리 마라가 들어간 그런 매운 거보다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향 되게 좋다. 이거 사진 찍어야 되겠다, 여보.
완자는 얼마나 끓여야 돼?
삼 분이라고 돼 있던데 요거는 흰살 생선 완자입니다. 곱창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해석하니까 돼지 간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유부 튀긴 거 넣어보겠습니다. 오이 무침 먹어봐야죠.
아, 나의 젓가락 너무 안 된다. 잘 되냐? 너무 미끄러지는데, 나?
향신료 냄새 많이 나는데요, 이거? 유부피입니다. 나 유부피 처음 먹어보는데 그렇게 맛있지가 않은데?
어.
사람들이 왜 이걸 돈 주고 먹지? 새우 완자입니다. 뭐라고? 우리 입맛에 안 맞는다고?
우리만 집어왔다고.
우리만 집어왔다고?
중국인들 별로 죽는 사람 없더만.
한국에서는 애들이 이거 환장하거든, 애들이야. 노란 버섯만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 버섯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한번 꺼냈어요. 곱 나오는 거 봐봐. 이야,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여러분, 이거 곱 나온 거 지금 보이실까요? 곱이 사방으로 지금 삐져나왔습니다. 여러분, 돼지 곱이 냄새가 많이 나지 않아요. 진짜 살짝 나는데 안 난다고 할 수는 없고 정말 살짝 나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약간, 음, 끓여서 쫄깃쫄깃한 감은 있어요. 근데 요거 한번 혹시 오시면 드시라고 꼭 얘기하고 싶은데요. 소금 간도 안 돼 있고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요렇게 냄새 안 나기 정말 힘든 것 같고요. 아까 맨 처음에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용기가 개인께 딱 포장이 돼 갖고 나와요. 숟가락이 떨어져서 지금 예, 떨어진, 떨어진 숟가락을 바꿔달라고 줬는데 안 갖다 주시더라고요.
왜 못 먹어? 이렇게 먹지.
이렇게 개인용이 딱 포장이 되면 다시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자로 먹고 있어갖고 제가 너무 웃겨갖고 찍어봅니다. <laughs> 이렇게 여기 이름도 모르고 마사지 가다가 들어온 집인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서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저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고요. 예, 오늘 여기서 첫날, 광저우 첫날, 예, 여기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저희 총 금액이 지금 백오십구 위안 나왔습니다. 맞지? 술이 이십이라며. 저희 남편이 먹은 고량주가 이십이고요. 그리고 맥주가 십입니다. 그리고 이 상차림이 있더라고요. 한 사람 앞에 오 위안씩 해서 총 백오십구 위안, 한 삼만 이천 원 정도 나온 가격입니다. 굉장히 괜찮지 않나요? 삼만 이천 원, 삼만 원 돈에 이렇게 맛있게 먹고 저희는 호텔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